할렐루야. 에, 가을입니다. 가을에 어떤 설교를 할까 하다가 아, 저도 이 교회에서는 이 설교를 많이 안 해봤습니다만 아가서 설교를 택했습니다. 어, 천구백이십 년대쯤 충청도에 권서, 옛날에는 이 복음을 전하는 중에 책을, 성경책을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니던 권서 한 분이 계셨는데 어느 양반집 앞에 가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리 오너라. 그러니까 머슴이 왔습니다. 귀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인데 주인 양반이 계시냐, 이거 들어오라고 대청마루에 앉아서 아주 농사도 물어보고 세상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귀한 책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책을 놓고 갔는데 한자로 된 책이죠. 놓고 갔는데 그게 아가서였습니다. 제가 일주일 후에 다시 오갔습니다. 아, 일주일 후에 다 오니까 이 에, 주인 많이 영감님이 얘기하기를, 여보쇼, 세상에 나 부끄럽게 그런 책을 나에게 주면 어떡하란 말이야. 내 나이가 얼만데. 근데 아마 그때 준 책이 아가서였다는 겁니다. 그 아가서를 처음 읽는 사람들에게는 아유 뭐 나 부끄럽게 성경에 뭐 이런 얘기가 다 있어, 이럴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 신구약 합쳐 육십육 권인데, 육십육 권인데 이 육십육 권 중에 성인용이 있습니다. 요즘 뭐 다녀보면 성인용품 팝니다 그러는데 육십육 권 중에 성인용이 바로 이 아가서입니다. 영어 성경의 제목은 Song of Songs, 노래 중에 노래라고 그러고 또 한쪽에는 Song of Solomon, 솔로몬의 노래라고도 써 있습니다. 전체가 여덟 장입니다. 여덟 장으로 된 아주 사랑의 노래인데 이 노래 가지고 뮤지컬을 만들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만든 뮤지컬도 있습니다. 아가서라고 하는 Song of Songs. 근데 아가란 말은 아름다울, 우아하다는 노래, 그러니까 사랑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이 성인용이라고 하는 말을 붙인 건 제가 붙인 말이 아닙니다. 유대교 랍비들이 붙였는데 이 노래 가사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미숙한 사람들에게는, 아직 자기 정욕에 매여 있는 사람에게는 저속하게 들릴 것이고, 저속한 남녀의 사랑 얘기를 들릴 것이고, 그 사랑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사람에게는 이보다 더 귀한 노래가 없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예전에는 삼십 세 전에는 아가서를 못 읽게 했다, 이런 말도 전해옵니다. 그러면 이 아가서가 경전으로서, 하나님의 경전으로서 자격이 있을까?
근데 이 팔 장으로 펼쳐진 이 노래 가운데는 놀랍게도 하나님이란 말씀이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여호와란 말도 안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성경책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저 줄창 남녀가 사랑하고 합창하고 뭐 이런 노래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초기 유대교 지도자였던 랍비 아키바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책이 거룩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하나도 없기를 바란다. 성경의 다른 책들이 거룩하다면 이 아가서는 더 거룩한 책이다. 이렇게 말할 만큼 더 거룩한 책이다. 그보다 더 거룩한 책이라고 인정할 만큼 아주 소중한 경전입니다. 우리가 이 가지고 있는 성경이 우리가 지금은 개역 개정판을 봅니다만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더 적나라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솔로몬의 형은 죽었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고 저 아버지 다윗의 죄 때문에. 그리고 난 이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웠던지 천다섯 개의 노래를 지었다고 합니다. 아주 지혜 박, 박사 중에 박사였던가 봅니다. 그 천다섯 개의 노래 중에 노래, Song of Songs, 그것이 바로 여덟 장으로 된 아가서라 이렇게 전해옵니다. 자, 우리 아가서 앞에 점한 전도, 전도서가 있는데 전도서를 읽어보면 내가 이 세상 부귀영화들을 다 누리고 살았는데 그 결과는 보니까 공허하구나, 허무하다 이러고 끝나는데, 여러분들 아가서로 딱 들어가면 뭐가 됩니까? 아니야, 그건 줄 알았는데 이 세상은 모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만족하고 기쁘다 하는 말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큰 뭉치에서 하나 뭉치 읽고 두 뭉치 읽고 세 뭉치 이렇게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읽다 보면 아, 이런 말씀이었구나 하는 것이 와 닿았습니다. 전도서는 사람의 부나 영예나 지혜나 지식으로 인간의 만족함도 없고 구름을 잡고 바람을 잡는 것 같이 허무해. 이렇게 얘기한다면 아가서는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셔. 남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워. 그 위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주 가운데 쌀 한 톨 안에도 우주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 아가서 다윗과 술람미의 노래를 뭘로 보느냐? 예수님과 교회의 사랑의 노래로. 교회를 신부로 보았습니다. 사랑의 노래로 해석을 해왔습니다. 아가서에서 얘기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아가서 일 장 오, 육 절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내가 비록 검다마는 게달의 장막처럼 휘장처럼 귀엽다고 하더라. 내가 검어서 내가 햇빛에 그을렸다고 나를 깔보지 말아라. 오빠들 성화 때문에 성화에 못 이겨서 나의 포도원을 버려둔 채 오빠들의 포도원을 돌보느라고 일하느라고 내가 검어졌다. 이 얘기는 사랑에는 장벽이 없다는 겁니다. 사랑은 피부 색깔하고도 관계없다는 겁니다. 사랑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상 최고의 번영을 이뤘던 솔로몬 왕과 시골 처녀 술람미의 사랑의 노래는 정말 진한 감동입니다. 왕과 일개 농촌의 처녀와 농부의 딸과 사랑하는 거예요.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입니까? 모든 장벽을 사랑 안에서는 없다. 이것이 아가서가 아가서를 읽는 우리에게, 사랑하며 사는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첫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는 장벽이 없다. 두 번째 말씀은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니 가시 덤불 속에 핀 나리꽃 아가씨 가운데 나는 나의 상은 바로 그렇소. 숲속 잡목 사이의 사과나무 한 그루 남자들 가운데서도 나의 사랑의 힘이 바로 그렇다고. 그 그늘 아래에서 달콤한 열매를 맛보았다고. 아, 뭐 이런 아주 가슴 떨리는 얘기가 나옵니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에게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떨기나무 속에 있는 나리꽃이든 아니면 저 사과나무 숲속 잡목 사이에 있는 사과의 아주 싱그러운 것이든 뭐가 되느냐? 그것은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사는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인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님께서 왼팔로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 나를 안아주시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노루와 들사슴들아 두고 부탁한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 전까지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마라. 아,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요즘 호텔에 가서 어떻게 여행하다 자다 보면 밖에 깨우지 마세요 그런 편말도 있는데 우리의 사랑을 깨우지 마라. 이것은 세밀한 배려와 관심이 사랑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사랑에는 세밀한 배려와 관심이 있어야 한다. 집중이 있고 관심이 있어야 한다.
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 사랑하는 이가 내게 속삭이네. 나의 사랑 그대 일어나오. 나의 어여쁜 님 그대 어서 나오 하고 불러냅니다. 사랑은 동행하는 것입니다. 세밀한 배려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겁니다. 함께 가는 겁니다. 나의 생각과 상대 생각이 교감을 이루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런 동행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 사 장 칠 절에 보면 사랑은 서로를 허물을 덮는 거라는 것입니다. 아름답기만 한 그대 나의 사랑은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구나. 사랑에 눈이 멀면 안 보인대잖아요. 예전에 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병원에서 일을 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백내장 수술을 했답니다. 지금은 백내장 수술이 쉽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정말 큰 맘 먹지 않으면 백내장 수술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 수술하고 나서 하는 말이 왜 그렇게 늙어? 자기 아내를 보면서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또 전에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어떤 분이 말입니다. 자기 아내가 세상을 떠났대요. 남편이 아내가 떠나니까 얼마나 슬퍼. 한참 울고 눈물 닦고 싹 아내를 쳐다보지만 곰보였잖아. 좀 이럴 땐 좀 웃어도 괜찮은 건데 그냥. 그러니까 여태까지 어떻게 사랑한 거예요? 사랑했으니까 자기 아내가 곰보였던 것도 안 보인 거예요. 사랑하면은 안 보이는 거예요. 다 그냥 덮어주고 가는 거예요. 아이고, 아내가 자기가 세상 떠나고 나서 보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어떤 장벽도 어떤 것도 넘어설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런 말씀들이 아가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는 구절로 보아서는 아가서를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아가서는 믿음이 깊이 들어갈수록 아가서는 더 새록새록 사랑의 얘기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이 아가서를 깊이 사모할수록 그 아가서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가서가 우리에게 주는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도 사랑은 서로에게 속하고 사랑은 마지막에는 죽음보다 강한 것. 팔 장 육, 칠 절에 보니까 도장을 새기듯 임의 마음을 나에게 새기세요. 아, 이거 얼마나 도장을 새기듯 내 마음에 당신의 사랑을 새겨주세요. 그리고 도장을 새기듯 님의 팔에 나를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 사랑은 시샘은 사랑의 시샘은 저승보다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끄지 못하는 거센 불꽃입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이라는 게 바로 아가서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이 아가서에 흐르고 있는 전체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노래. 세상 살면서 사랑의 노래를 못 불러본 사람은 정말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남녀간에도 그렇고 누구에게도 그렇고 사랑의 노래를 부릅니다. 짐승들 보면은 어떡합니까? 자기가 자기 사랑하는 이 암컷의 것을 깨서 그냥 남자는 치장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별걸 다 합니다. 그래서 환심을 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랑의 노래를 짐승들도 부릅니다. 세상 살면서 서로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가정이라는 가정은 행복한 분들. 그런데 우리가 이 아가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사실 물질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세속적인 것, 물질적인 것이라고 부르는데 우리의 육신, 가족, 매일을 삶을 보장해주는 가정, 직장, 친구가 여기에 속합니다. 여기에 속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육신과 물질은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시고 아 좋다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감탄하시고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이 좋다만 보지 지으신 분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물질이 이 세상에 얼마나 편리하고 잘 사는가. 요즘 컴퓨터를 끼면 아이고 왜 이렇게 얼마 그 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랬더니 요즘은 새로 나온 하드는 뜨면 하나 둘 셋 하면 탁 하고 뜬다고 그래요. 사람들 꼭 몇 초 몇 초 기다리는 것도 그냥 빨라야 되고 느리면 답답하고 그래야 합니다. 좋다 하는 것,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것이 전부로 생각하는 사람을 우리는 유물론자라고 합니다. 물질주의로 하는 유물론자다. 그러나 그 물질이 있기 위해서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야 세상이 그런 게 아니야. 육신의 향락 속에 사는 거야. 세상의 남자가 이렇게 즐겁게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야. 배를 채우고 욕구를 충족하고 만족하는 것이 행복이야. 세상에 뭐 있어? 노네, 노세, 노세, 젊은 노세 늙어지면 못 놀아. 야, 건강할 때 놀아야지 못 놀아. 이런 건 자기의 삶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계심을 잊어버리고 자기 삶의 노쇠하고 즐겁게 사는 사람, 여기에 빠진 사람을 우리는 쾌락주의자라고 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세상 물질이라는 거 다 이건 문제 아니야. 나 언제나 자기를 절제하고 살아야 돼. 어떤 분은 그런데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살아도 돼. 뭐 이런 사람 뭐 그래서 자기를 억 누르고 억 누르고 그래서 금욕하는 사람들을 우리 금욕주의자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을 흑백으로 봅니다. 흑백으로 보기 때문에 자기와 맞지 않으면 아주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을 추구하는 사람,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 아니면 자기를 절제한다고 금욕을 추구하는 것, 이거 다 성경과는 어긋나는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받아야 한다고요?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한번 우리 암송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짐이라. 하나님의 주체, 우리 창조의 주체, 남녀의 술람미 여인과 이렇게 사랑하는 사랑의 그 주체, 사랑의 본체 되신 하나님을 잊어서는 아니 된다. 이것이 아가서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아가서에 있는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에 보면 가슴 설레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만족을 하다 죽어도 좋아 하고 살지만 자기 정욕에서 죽어도 좋아하는 그 정욕이 끝나면 그 사람은 비참한 인생이 됩니다. 세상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 한 번쯤은 괜찮아. 근데 그 한 번쯤에 자기 인생을 전체 망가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웃에게 못된 짓 하고 자기가 쫓기게 되니까 저 뒷산에 가서 목을 매 자살했다는 얘기도 들리고, 그리고 그냥 그냥 아무 자기 관계 없는 사람도 밉다고 죽이고, 이런 게 다 어디서 오느냐? 실상은 자기를 사랑할 줄 몰라서 그럽니다. 그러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누구에게서 배워야 하느냐? 부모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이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로 거울로 비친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혼사를 할 때는 가문을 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친척 중에 어른 한 분을 그 동네로 보냅니다. 동네에 가가지고는 그 동네가 그 집이 이웃과는 어떻게 사는가, 친척들은 어는가, 그 집의 장애에 대한 문제, 뭐 이런 얘기 공부를 얼마도 하고 다 알아보고 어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요즘은 정보가 얼마나 빠른 세대입니까? 서로 사랑, 그 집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가정. 아, 그 집은 말할 것 없이 형제가 의리가 있고, 그 집 가니까 형 아우가 분명해. 그 집 가니까 어려운 이들은 잘 도와준대.
어떤 분이 제게 그랬어요. 피난 때 평택으로 피난을 갔는데 자기는 어려움이 없었대요. 왜냐하니까 평택에 아마 큰 땅을 가지고 있는 아버님이 부자였던가 봐요. 근데 이웃들에게 잘 베풀어서 그 조상들이 그래서 전쟁통인데도요 김장도 갖다 주고 쌀도 퍼다 주고 그래가지고 잘 지냈대. 오히려 피난길에도 잘 지냈다는 게 어떤 거예요? 심어놓은 사랑의 공적이 있었다는 거죠. 사랑은 인간의 본질입니다. 처음부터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지어졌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의 본체를 보여주신 사랑의 실체이십니다. 그 실체의 사랑 속에 사는 그 뜻에 따라 사는 우리들은 당연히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참된 사랑을 알지 못합니다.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지 못합니다. 아니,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사랑에 눈 감고 사랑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인간성은 갈수록 타락합니다. 몸서리치게 되고, 그리고 사랑에 굶주린 사람들이, 정욕에 굶주린 사람들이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게 마구 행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두렵습니다. 인간의 사랑 안에서만이 진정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참된 사랑을 찾아야만 진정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은 가난한 것도 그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함께 헤쳐나가려고 하는 사랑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사랑은 현실입니다. 근데 그 현실을 오늘을 잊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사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둘만의 만족하기 위한 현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랑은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에 탕자는 자기의 쉴 곳을 찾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가서를 제대로 읽는 사람이라면 결코 남녀 간의 이성적인 사랑과 부부간에 나누는 육체적인 사랑을 부정하거나 죄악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도, 그렇다고 해도 거기에 탐욕하고 빠지지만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부의 사랑도 하나님이 주신 고귀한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 목사가 이런 얘기를 하려는구나. 아마 눈치 빠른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육체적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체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의 육체는 믿음이라고 하는 영혼을 담는 그릇입니다. 근데 그릇을 깨뜨리면 어찌 영혼이 평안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 그러면은 버릴 것이 없다고 합니다. 집에서 식탁을 대할 때 우리는 그것은 또 다른 성찬으로 대해야 합니다. 먹는 것으로 다 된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되고, 우리 스스로 우리의 격을 떨어뜨리지 않고 배만 채워 사는 것이 아니라, 그건 식충이라고 저희 어머님이 그러더라고요. 배만 채워 사는 것은 식충이. 그러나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안에, 이 쌀 알 안에, 밥 안에 하나님이 주신 햇빛, 하나님이 주신 비, 하나님께 사랑하는 농부들의 수고, 이것을 여기까지 정미하신 정미소, 판매해 준 우리 상인들, 모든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서 아, 그들의 사랑이 여기 담겨 있구나라고 받아들이면 물질 있는 쌀알이 영적인 양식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빵을 드시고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신 것은 그 빵이 이루기까지 수고한 모든 사람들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람들을 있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시기 위해서 그려 하신 것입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거울에 보이는 그 모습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주일날 내가 교회 갔는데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정말 어두 근심 덩어리인가? 아니면 설레는 마음으로 나가는가? 아니면 내가 정말 예배자로 오늘 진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 나가는가? 그 거울이 얼굴이 오늘 여러분의 예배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고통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느 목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교인 중에 신앙생활 잘하던 분이 계셨는데 자꾸 배가 아프고 이상하다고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대장암이라고 그래서 수술했답니다. 근데 의사가 나와서 수술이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수술 잘 됐다는데 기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 가스가 나와야 하는데 배는 점점 점점 불러오는데 배가 터질 듯 아픈 거예요. 근데 의사들의 말에 다른 건 진통제를 듣는데 가스 때문에 생기는 진통제는 몰핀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아편도 안 듣는데요, 그거는요. 어머, 배가 터질 듯 아픈데 담임 목사한테 전화가 왔더라는 거죠. 목사님, 내가 지금 수술 잘 됐다고 그러고 목사님 기쁘게 가셨는데 내가 지금 배가 터져 죽을 것만 같아요. 목사님 좀 빨리 오세요. 저 죽을 것만 같아요. 그 와보니까 병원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이거 가스도 빠지고 다 그래야 할 텐데 안 돼서 배는 부르고 이제 그랬더니 의사 하는 말이 딱 하는 말이 뭐예요? 재수술. 하, 배를 또 열어야 한다는 게.
아, 기가 막혀서 그 아프고 난 것도 좋은데 또, 또 열어야 한다니까 별도리가 없다는 게 재수술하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나가려고 그러는데 목사님 기왕 가면 어떻게 더 기도해 주시고 가셔야지. 그래서 배에다 손을 놓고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기도하고 돌아섰는데 더 아픈 거예요. 이제 떼굴떼굴 구르다가 그러다가 기어서 어디로 가냐면 화장실을 갔다는 겁니다. 근데 배가 그냥 뒤터지게 아픈데 뭐 하나 툭 하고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들여다보니까 뭐지? 아시죠? 툭! 그 변기에 앉아서 나올 건 딱 한 가지입니다. 그죠? 굵직한 게 하나 툭. 그 다음에 그냥 뭐가 빠져나가는데 한참 빠져나가는데 이 사람이 뒷정리 다 안 하고 쫓아가서 간호사 불러다가 여보셔 이거 보셔 이거 이거 나왔다고. 근데 그때 보니까 대변도 그렇게 아름답더래요. 남들 볼 때는 하나도 안 아름다울 텐데 본인한테는 그러니까 재수술이 없어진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가정의 배우자가, 우리의 이웃이, 형제가 우리를 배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얼마큼 배가 아프냐면 배가 아파 꼬부라질 만큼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바꾸신다고요? 툭 하나 떨어뜨리듯 여러분 속에 있는 자기를 빼어내는 순간 하나님의 영과 평안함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것. 아픈 자녀를 보고 부모는 내가 대신 저 자리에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부모의 똑같은 마음 어디서 왔을까요? 하나님 사랑에서 온 것이랍니다. 그러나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가장 좋은 사랑, 가장 온전한 사랑, 우리 마음의 영혼을 온통 만족시켜주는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밖에 없다는 거예요. 율법에 충실했던 바 사울이 다메섹에서 바울로 바뀐 다음에 로마서 팔 장에 로마 교인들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합니다. 사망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이 세상 무엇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에 지금 내가 어떤 환난을 당해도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는 비교도 안 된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이 구월에 아주 아름답게 열매 맺혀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름 내내 밤나무에 보면 밤가시가 얼마나 싸나운지 모릅니다. 아주 썽합니다. 그거 좀 풋밤 좀 먹겠다고 그거 잘못했다간 찔리면 난립니다. 그런데 여름에 햇빛도 뜨겁지만 가을에 따가운 햇볕과 서늘한 바람 한, 한 움큼만 밤송이를 스치고 가면 밤은 쩍 입을 벌리고 알밤을 내어줍니다. 사랑은 열매를 맺게 합니다. 정욕은 죽음을 가져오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열매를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열매를 맺는 가을 되기를 축원합니다.